안녕하세요. 날씨온 이하경입니다. 현재 동해 대부분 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먼바다 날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동해중부 먼바다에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중부 먼바다에서 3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동해중부 먼바다 비 소식 있습니다. 물결은 동해중부 먼바다에서 3에서 최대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후에는 남해 서부 서쪽 먼바다를 제외한 모든 해상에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3에서 5m로 매우 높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제주 앞바다는 흐리겠습니다. 물결은 1에서 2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흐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물결은 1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오후에도 흐린 날씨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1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해상의 중기예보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 중 26일 오전에 비가 오겠는데요. 26일 오후부터 27일에는 기온이 내려가며 비가 눈으로 바뀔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26일과 27일 2에서 4m로 매우 높겠고 그 밖의 날은 1에서 3m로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